귀중한 보배합을 주 앞에 드리고 우리의 몸과 마음도 다 함께 바치세. 진리는 오묘하고 사랑은 성결해 주께서 탄생하신 거룩한 날일세. 들에서 밤을 새며 들에서 밤을 새며 양치던 목자들 하늘에 빛난 영광 보고서 놀랐네. 천사의 기쁜 소식 목자들 듣고서 찾아와 경배하며 영광을 돌렸네. 천사의 천사의 기쁜 소식 목자들 듣고서 찾아와 경배하며 영광을 돌렸네. 기쁨은 충만하고 소망은 불변해 정성과 마음을 다해 경배를 드리세. 주께서 주께서 탄생하신 거룩한 날일세. 아멘. 내 안에 부어주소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하나 둘 셋 넷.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 발견한 사람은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여러분 천국을 발견하셨습니까? 여러분 가슴속에 천국이 있으세요? 자, 우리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아멘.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지존하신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리.
드리리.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 드리리.
네, 무더운 날씨 가운데 하루하루 보내시느라고 참 수고와 고생이 많으십니다. 오늘 저희 첫 번째 불렀던 찬양곡 그 가사 중에 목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목사님께서 언제고 그들이 레갑의 후손이라고 그렇게 설교하셨던 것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레갑의 후손들은 조상의 가르침을 따라 포도주를 마시지 않고 목자로서의 소임을 다하면서 결코 어느 곳에도 정착하지 않고 그렇게 뜨내기처럼 살았습니다. 그러한 그들의 조상의 가르침을 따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던 그들의 수고와 헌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칭찬과 그리고 많은 유산, 그리고 그들의 아름다운 그 믿음에 대한 보상을 약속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여름 성경학교 그리고, 어, 그리고 여름 수련회 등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후손들에게, 여러분 자손들에게 어떠한 조상으로 또 어떠한 후손으로 남고 싶으십니까? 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가 다음 세대를 아름답게 세우고 또 가르치는 일에 우리가 더 열심을 다하고 또 마음을 다하고 또 기도하며 수고와 열심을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삶을 사는가도 중요하겠지만 우리가 어떤 유산을 남기는가 매우 중요하고 또 소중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 주님 앞에 제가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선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런 후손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아름다운 후손을 키우는 그런 부모와 또 선배, 그리고 믿음의 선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여름 수련회를 통해서 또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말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아름답게 증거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 주실 때 내 귀에 들린 대로 한 주간도 최선을 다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예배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자신을 그리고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말씀을 따라 최선을 다해 그리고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은광의 성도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만 열심히 사는 것에 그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의 믿음이 다음 세대에게 어떻게 증거될 것인가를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따라 바르고 아름답게 다음 세대들에게 그렇게 증거되고 세워지는 아버지 우리 은광의 교회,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 우리에게 들을 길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말씀을 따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 은혜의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더운 여름을 지나고 있습니다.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성도들에게 말씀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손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따릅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빛난 얼굴 배우며 두 손 들고 나아가리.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그 하늘 보좌 위에 주님께. 오 하나님, 오 하나님, 그 빛난 얼굴 배우며 두 손 들고 나아가리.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그 하늘 보좌 위에 주님께
찬송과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그 하늘 보좌 위에 주님께.